이쪽으로 조금 가다 보면 사고가 났던 곳이 있고 그 앞에 햄버거 가게가 하나 있어요. 그 앞에 있던 햄버거 가게에서 제 응급처치를 도와주셔서 진짜 목숨을 구해주셨다고 해도 무방한. 근데 제가 그때 피가 엄청 났어요. 머리가 심하게 찢어져서 몸이 으슬으슬 떨릴 정도로 엄청 피가 많이 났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제때제때 응급처치를 해서 그날 퇴원을 했습니다. 응급실에 가서 바로 그냥 스테이플러로 열 몇 바늘을 찝고, 그 바늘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실로 실밥 묶는 거 있잖아요. 실밥으로 묶는 거를 한 5바늘인가 6바늘을 묶었고 스테이플러로 13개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료화면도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모자이크가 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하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되게 무서웠는데 그때 사장님께서도 되게 침착하게 대처를 잘해주시고 구급대원분들도 너무 잘해주셔서 덕분에 제가 한라병원에서 응급처치를 바로 받고 그날 다시 고기국수를 먹었습니다. 이게 저는 생각보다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 아프진 않았어요. 머리에는 신경세포가 적대요. 머리 쪽 두피 쪽에는. 그래서 다른 부위가 똑같이 찢어지는 것보다 훨씬 덜 아프다고는 합니다. 다만 이제 이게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위험할 뻔한 건데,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오다가 잉 하고 들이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내려가지고 제자리 주저앉아서 응급처치를 받았는데, 나 머리 왜 이래 이거? 헤어밴드라도 쓰고 올걸. 근데 다행히도 보시면 여기 바로 앞에 식당 보이시죠? 여기 계시던 사장님이 바로 나와서 제 응급처치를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구급차가 오는 동안 계속 자리 지켜주셔서 휴지 같은 것도 거의 두루마리 휴지 2장을 다 쓸 정도로 피가 많이 났는데, 그래서 오늘은 그 식당을 거의 몇 년 만에 가서 한번 보답도 드릴 겸 햄버거 한번 먹고 오겠습니다. 출발하시죠.